안녕하세요. 2023년이 시작되고 처음 찾아온 뉴알못 세상입니다. 처음 찾아왔으니까 인사 먼저 드릴까요?
예. 큰절 드릴까요?
여러분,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예.
네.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이에요? 저희가 처음 찾아오긴 했는데요. 2023년 오늘 마지막 방송입니다, 여러분. <laughs> 뉴알못 마지막 방송이에요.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그런데 저희가 이게 뉴알못 한 번 하면 일주일간 계속 나가니까요.
예.
저희를 또 보고 또 보고 이렇게 하시면 아마 얼굴 안 잊어버리지 않으실까 <laughs> 싶습니다. 그쵸?
예.
대표님은 저희 오늘 마지막 방송에 임하시는 소회가 어떻게 되시는지?
눈물 날라.
울지 마!
<laughs>
울지 마!
네, 새해 인사드렸는데 마지막 방송이라 하니까 좀 그렇습니다. 그렇죠?
저는 보통 다른 방송의 진행자들 보면 되게 프로페셔널하게 이렇게 되게 이렇게 약간 침착하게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되게 이렇게 과몰입해가지고 막 중간에 이렇게 약간 그래 이렇게 앵그리 문하고 저도 이렇게 약간 비속어도 많이 쓰고 이랬는데 오늘도 이렇게 과몰입해서 <laughs> 이렇게 사람이 달라지면 안 되니까요.
우린 아마니까. <laughs> 예.
오늘도 과몰입해서 마지막 방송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화이팅!
예.
네, 그렇습니다. 이제 또 헤어짐이 있어야 새로운 만남도 있으니까요. 또 다른 만남이 있지 않겠어요?
예.
뉴알못세상 마지막 회 다시 시작해보죠. 2023년 광주는 으로 마지막 방송 시작해 보겠습니다. 너무 포괄적인가?
저는 지난 한 2년간 우리 뉴알못세상 이걸 하면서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이제 우리 광주를 <laughs> 많이 생각하게 되고 또 광주의 미래를 많이 고민했던 계기가 된 것 같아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좋았습니다.
네. 오늘 주제는 2023년 광주는 입니다.
예.
대표님은 2023년 광주 어떻게 보고 계세요?
우려되는 것도 많고 그렇긴 하지만 지금 광주가 어렵잖아요.
네. 네.
전국적으로 어렵기도 하고 그렇지만 힘들고 어렵지만 이 어려움을 이겨내고 희망을 갖는 해가 됐으면 좋겠다.
네. 네.
새로운 동력을 찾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뭔가 준비하는 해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먼저 하고요. 우려되는 것은 지금 전반적으로 경제가 어렵지 않습니까?
첫 번째, 경제, 그리고요.
고유가, 고물가, 고환율, 서민들의 물가 인상은 갈수록 뭐 올라가고 그 다음에 정치도 굉장히 대립 갈등이 심해진 것 같지 않습니까?
네네네. 네, 맞아요.
그리고 요즘엔 또 북쪽에서 자꾸 미사일을 쏴댔어갖고 드론이 막 떠가지고 안보가 위기가 오고 이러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경제도 어렵고 살기도 힘든 것 같고 또 불안하고 이런 세대인 것 같아요. 더구나 광주는 물이 안 나오잖아요.
그렇죠.
또 이놈의 가뭄 때문에 서민들만 괜한 피해를 받아야 하고 또 그렇다고 해서 광주시가 대책을 특별히 잘 내놓은 것도 아닌 것 같고 이러다 보니까 우려가 더 많은 새 아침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바라는 점이 있다면 이 우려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경제 문제도 경제 문제지만 저는 이 노후화된 상하수도 좀 어떻게 해주시면 안 돼요?
예. <laughs>
아니, 비도 안 와 죽겠는데 물이 부족한데 노후화된 상하수도는 저희가 할 수 있는 문제잖아요. 그래서 이거 좀 어떻게 해주시면 좋겠어요. 제발요. 네.
이번에 이제 시민들에게 광주의 올해 키워드는 뭐냐 이렇게 묻는 한 언론사 여론조사가 있었어요.
네. 네. 네.
그랬더니 경기 침체가 회복되는 게 좋았으면 좋겠다. 두 번째는 복합 쇼핑몰에 대한 기대가 크고, 세 번째는 도시철도 2호선이 건립이 순조롭게 되길 바란다.
오.
이런 의도가 좀 있더라고요. 우리 이 정설화 MC께서는 어떤 생각이신가요? 이 중에서 하나라도 아니면 다른 거라도?
저는 그 세 개가 사실 다 하나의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그게 약간 경제 문제에 대한 희망적인 문제인 것 같은데 저는 솔직히 <laughs> 얘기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 오래 끌어왔기 때문에 글쎄요. 저는 이제 조금 씨앗이 사라졌어요.
저는 그 중에서도 하나, 돈 안 들이고 전국이 아닌 문제로, 지금 현재는 광주시하고 의회가 완전 된통 대기 싸우고 있잖아요. 근데 불통 같고 소통하지 못한 것 같고 이런 것이 그렇지 않아도 경제도 어렵고 서민 물가는 오르고 남북 경제는 경색되고 있고 남북 문제는 경색되고 있고 하는데도 지역에서는 정작 잘할 수 있는 고민들을 대화하고 소통하면 될 수 있는 문제를 소통하고 대화하지 않고 꽉 막힌 불통의 자세를 보이기 때문에 올해는 저는 광주가 소통하고 대화했으면 좋겠다라는 기대를 가져봅니다.
누구랑 누구가요?
뭐 이제 저하고 둘일 수도 있고 또 시민들에게 가장 눈에 보이는 뭐 광주시와 의회, 뭐 광주시와 시민단체, 뭐 이렇게 시민들, 광주시와 시민 이렇게 해서 좀 더 말뿐인 대화가 아니라 좀 더 자기도 좀 버려야지 대화가 되잖아요. 소통이라는 것이. 소통하고 협력하는, 그래서 대화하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리가 많이 마련되고 시스템도 많이 마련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저희가요, 오늘 아주 아주 지금 긴급하고 중요하게 해야 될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큰일 났어요, 지금.
오늘 마지막 저희 뉴알못에서 앵그리 문의 모습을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앵그리 문의 모습을 기대하면서 꺼낸 최근 뉴스 뭐냐면요, 여러분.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새 교과 과정에서 사라진 5.18 민주화 운동입니다. 일단 교과 과정이라는 게 뭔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교과 과정이란 무엇인가? 교과 과정이라고도 하고 교육과정이라고도 하는데요. 쉽게 말하자면 일단 교육의 목적을 정하고요. 그 다음 교육 내용과 정해진 수업의 교육 및 학습을 종합적으로 계획하는 것이라고 이제 이야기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논란이 된 게 2022 개정 교육과정이거든요. 네, 문 대표님.
예.
아, 진짜 얘기하다 보니까 짜증이 나. 이 개정 교육과정에 대해서 이제 얘기해 주세요.
예. 이번에 개정교육과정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2022 개정교육과정에 5.18이라는 민주화 운동을 다 빼버린 겁니다.
네. 네, 네. 싹 다?
다.
네.
그간에는 4.19, 5.18, 6월 항쟁을 교육과정에 내서 학교에서 그걸 가르치게 했는데 이번에 개정하면서 4.19하고 6월 항쟁은 넣어놓고 5.18 민주화 운동이라는 말만 다 빼버린 겁니다.
네. 네.
그 전에 2018년 개정 교육과정에는 5번이나 들어가 있었고 의무화했던 것을 이번에 빼버린 것이죠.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역으로 좀 더 거슬러 올라가면 윤석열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5.18 정신을 헌법 전문에 넣겠다고 약속을 했잖아요.
네.
그리고 작년 5월 항쟁 기념식에 와서는 5.18 정신은 보편적 가치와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의 체계이다.
네.
그래서 우리가 그 가치를 옹호해야 된다라는 말까지 했는데 정작 교육기관인 교육 이주호 장관은 이걸 다 빼버린 겁니다.
네.
그러니까 진정성이 보이지 않는 여러 가지 모습, 그리고 5.18의 역사는 4.19 역사와 또 6월 항쟁과 또 그전으로 앞으로 가면 뭐 3.1운동과 또 동학혁명과 한일 의병까지 연결되는 고도한 몇백 년 또는 수십 년에 걸친 민주화 교육 체계를 한순간에 빼버리겠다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생긴 문제이지요. 그러면 이제 이 지점에서 교육과정이 뭐지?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교육과정은 지금까지 7차 교육과정을 해가지고 2008년도까지 1차, 2차, 3차, 4차, 5차, 6차, 7차 하면서 상황, 시대적 흐름의 변화에 따른 교육을 어떻게 반영시킬 것인가를 하면서 중요하게 넣었던 것입니다.
네.
그런데 2007차만 거치고 8차, 9차는 없잖아요. 2009년도부터는 부분적으로 개정이 돼가지고 2009 개정 교육과정, 2015 개정 교육과정, 2021 개정 교육과정 이렇게 했는데,
아니, 그러니까 물론 시대가 바뀌고 하니까는 뭐 그에 따라서 수시로 교육의 목적이나 뭐 방식 그리고 또 학습과 관련된 뭐 시대적인 요구를 받아들여서 뭐 수용하기 위한 제도라고 이해하면 되는 거긴 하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이게 물론 그게 맞죠. 근데 왜 5.18을 건드리냐고요. 그렇죠. 근데 왜냐면 5.18 민주화 운동은 엄연한 이제 대한민국 민주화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한 축이잖아요.
그렇죠. 이 정부가 5.18 지우기, 민주운동화의 역사를 부정하는 이런 것이 막 여러 차례 나왔지 않습니까?
네. 네네.
특히 지금 교육부 장관이 누구죠?
이주호.
이주호 교육부 장관이잖아요.
네.
이 사람은
네.
이명박 정부 때 2010년도부터 13년도까지 3년간 교육기술부 장관을 했거든요.
네.
그 당시에도 민주주의의 정통을 부정하는 발언을 많이 하고 교육과정에 넣으려고 그랬어요. 예를 들자면 뭐 친일파 청산하는 것을 삭제한다든가, 친일파 청산, 그 다음에 이승만 독재의 문제점을 뭐 삭제한다든가, 또 유신체제 이후에 5.18 민주화운동이나 4.19나 6.5 항쟁에 대해서 민주주의의 수립체계를 위한 국민의 노력 이런 말들을 삭제한다든가, 또는 전두환 신군부에 대해 관련된 내용을 삭제한다든가, 이런 역사적 전례가 많아요.
네.
이렇게 했던 사람이 이번에 또 이 일을 일으킨 것이죠.
그러면은 그 당시 교육부 장관인데 지금 또 교육부 장관인 거예요?
그렇습니다.
또 이 사람 관운이 있으신데 두 번이나 하셔요? <laughs> 대단하신 분이네요. 근데 그때의 기준에 역사를 되게 역행하고 계시네요. 어쨌든 역사 교과서 집필 기준에서 그때 했던 일을 지금 또 한 번 다시 하시는 거잖아요. 네.
이때도 그런 말을 해가지고 대단히 국민적 분노를 사가지고 사실 원점을 시켰는데, 그때를 뭐라고 변명을 했냐면 교사의 자율에 맡기겠다라는 한마디로 말하면 그런 거예요.
네. 네. 네.
이렇게 꼭 어떤 것을 꼭 집어서 뭘 넣어놓으면 교사들이 이걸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너무 위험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죠.
네.
교사의 자율성을 위해서 그렇게 한다고 하는 것이 대광화의 원칙인 겁니다. 이번에도 그 핑계를 또 댔어요.
창의적이지 못하시네. <laughs> 근데 이제 제 느낌에는 그 자율성이, 말이 좋아 자율성이지, 교사도 한 개인이잖아요. 그러면 이 교사의 정치적인 색깔이나 뭐 이런 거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그런 걸 떠나서도 뭐 여러 가지 개인 사정에 따라서 어떤 거는 가르치고 싶은 거는 가르치고 안 가르치고 싶은 거는 안 가르치고 뭐 이렇게 하면은 그 교과서가 왜 필요한 거예요, 도대체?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렇죠. 아주 중요한 지적이신데요.
음,
그렇게 해도 자율성에 맡긴다는 이야기는 역사를 바라볼 수 있는 시각을 교사 마음대로 책정할 수가 있는 것이고 또 안 해버릴 수도 있는 것이고 빼버릴 수 있는 것이죠.
그렇죠. 가스라이팅.
그렇죠.
네.
그래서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 당시에도 저도 그 당시 의원이어가지고 서울 국회도 가고 교육부도 가서 항의하고 막 이런 생각이 나거든요.
음,
그런데 그 당시에도 뭐 시나 의회나 5월 단체나 시민단체들이 계속 항의하고 하니까 원점시켰던 거거든요.
음.
그런데 그 똑같은 사람이 똑같은 문제를 가지고 이번 또 의도적으로 빼버린 거예요. 의도성은 없다고 생각하나?
확실하게 그렇게 생각하세요?
아니, 의도성은 없다고 말을 하나?
네네. 네.
그 사람들이 말을 그렇게 하고 있지만 지금 의도가 정확히 있는 것이죠.
음.
더구나 이제 광주 시민들이 화가 난 것은 국민의힘에서 서진 정책 또는 동진 정책 한다고 하면서 이 호남에는 5.18에 대한 문제를 진정성 있게 하겠다.
네.
그리고 작년 5.18 행사 때는 뭐 40명 넘는 국회의원이 광주에 왔잖아요.
네네. 네네.
5.18은 민주주의 역사의 근간이고 그걸 헌법 전문에 넣겠다.
네. 네네.
이렇게까지 말했던 사람 아니에요. 근데 거기에 있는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내가 화가 안 나겠습니까?
아, 화가 나죠?
그러죠.
앵그리문. 그쵸?
그렇죠.
아니, 근데 이 사람은 오늘 삐처리 많이 해야 될 것 같네요. 그쵸? 아니, 근데 근데 이 논란에 대해서 지역 내에서도 이제 책임론도 들려오더라고요. 왜냐면 그럴 만도 한 게 이게 이미 지난해에 다 착착 준비가 되고 있었다면서요.
작년에 그러니까 이것도 좀 우리 시민들이 보면 화가 날 일이에요.
네. 네네.
뭐냐면 작년 11월에 이미 교육부에서 이거 안을 내놨어요.
네네.
근데 자그마치 페이지가 5만 페이지래요. 5만 페이지 한들 50만 페이지인들 1000만 페이지인들 그걸 보는 게 그걸 자꾸 행정명령이 떨어지면 그걸 지켜서 이런 게 뭐가 있는가를 법으로 또는 국민의 세금으로 그 일을 하라고 하는 공무원이 있잖아요. 그 업무과가 교육청이에요.
네네. 네.
그런데 그 교육청은 행정명령 작년 11월에 있었고 공고를 냈습니다.
네.
여러분, 국민 여러분, 우리가 이번에 공고 낼 건데요. 잘못한 거 있은 거 봐주세요. 이게 봐주라고 하는데 국민을 대신해서 봐줘야 할 광주시 교육청, 전남도 교육청은 특히 전남 광주교육청은 행정계도 공고기관이 상당한 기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모르고 넘어간 거예요.
음.
이거는 권리 위에 잠자는 사람들이고 아무것도 안 한 것이죠. 광주시 교육청 대단히 반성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걸 책임지고 있는 최소한 광주시의 전라남도의 국회의원들은 물론 모든 국민 다에게 광주시민 140만에게 전남도민 모두에게 이걸 지키라고 하는 것은 어려우니까 혈세와 세금을 들여서 국민을 대변하는 국회의원을 뽑고 하는 거 아닙니까?
네.
이 정치인들이 봤어야 돼요.
네.
그리고 더구나 교육위원회에 있는 교육상임위에 있는 국회의원들은 이걸 유심히 봤어야죠. 그런데 이걸 보지 않고 인제사 뒷북치고 그때는 폐지가 많아갖고 못 봤다, 당연히 있을 줄 알았다, 차마 빠질지 몰랐다 이런 이야기 하는 것은 국민이 주어진 대표성을 방기한 것이죠. 국민이 세금으로 준 행정의 권한을 무시한 거고 거기에 권리에 잠자는 것은 정확히 반성받아야 하고 비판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잘못된 이야기 안 하더라고요.
아니, 진짜 어떻게 해야 돼, 이거? <laughs> 아니, 그럼 지금 당장 저희가 해야 하는 일이 뭘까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지나가 버렸으니까 우리가 다시 분노해야죠.
네. 분노?
네, 분노하고 또 세력을 모으고 힘을 모아야죠. 엊그저께 2월 4일 날 교육부 장관이 다시 교과서에는 넣겠다 이렇게 말했던데 교과서에 넣을 문제가 아니고 교육과정에 정확히 명시를 해서 넣어야 합니다.
네네. 그렇죠. 네.
광주 시민을 부정하는 것이고 전국의 수많은 민주주의를 사랑하는 국민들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짧은 3년, 5년의 정권이 수백 년 쌓아온, 수십 년 쌓아온 민주주의 역사를 부정할 수 없습니다. 자기들이 마치 지금 이긴 것처럼 되지만 역사는 절대 이기지 않습니다. 정의는 반드시 승리하는 것인데 이 승리를 위해서 광주 시민들이 다시 한번 2011년에 뭉쳤던 것처럼 뭉쳐서 열심히 투쟁하고 싸워야 할 시기이죠.
네. 네, 맞습니다. 시민 여러분, 아니 국민 여러분, 우리가 일본 역사 왜곡한다고 이렇게 붕괴하면서 지금 이 5.18 역사에 대해서는 이렇게 버젓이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게 이해가 되시나요? 지금 헌법 정신 운운하면서 광주 와서는 5.18 정신의 가치를 어쩌고 저쩌고 대통령이 하신 게 지금 얼마 전이잖아요. 그래서 교육부에서는 5.18 민주화 운동을 가르쳐도 되고 안 되고 뭐 이딴 식의 뭐 이런 거 이해 안 됩니다. 그래서 저희 다 같이 일어나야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요.
예. 요즘에 뉴스를 안 봐버리잖아요.
아, 네. 그렇죠. 안 보죠.
그러니까 뉴스를 안 본 계기는 쭉 올라가면 지난 지방선거 이전에 대선이 지고
네.
대선이 지고 나니까 열받아가지고 투표 안 해버리고 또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광주시와 의회가 뭐 정말 열심히 좀 잘해줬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으니까 뉴스를 안 봐버려요.
네.
그리고 아예 관심을 안 가져버리고 더구나 살기도 힘들고 코로나 때문에 되고 물도 아껴야 되고 하니까 관심 없이 뉴스를 안 봐버리잖아요. 근데 뉴스를 좀 관심을 가져서 특히 이 5.18 민주화 운동의 역사 배제, 이것은 관심 있게 뉴스를 가지면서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집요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 이 5.18의 이런 기록이나 이 역사를 지우고 싶은 세력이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생각을 지금 지울 수가 없는데요. 그러지 않고서 이렇게 끊임없이 노력을 열심히 그것도 이렇게 할 수가 있나 싶은데 5.18은 광주 시민에게는 슬픔이자 아픔이자 또한 자랑이죠. 대한민국과 세계 민주화 과정에서 사라질 수 없는 역사인 5.18 민주화 운동을 반드시 지키고 잊혀지지 않도록 우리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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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치열하게 노력해야 한다는 것. 왜냐하면 계속 지우려고 이제 묻히게 하려는 세력이 존재하기 때문에 저희는 이 사람이 더, 더 노력하면 저희는 더, 더, 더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5.18은 우리가 광주에 살고 있기 때문에 5.18의 역사성과 중요성을 모르고 넘어갈 수 있고 또 그간의 과정들을 아이고 5.18 징그럽다 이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5.18은 세계가 인정한 민주주의 유산이고 5.18의 역사를 유네스코에서 기록해가지고 세계 기록물로 보관할 정도로 중요하고 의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5.18이나 4.19나 6월 항쟁이나 우리가 또 이미 알고 있는 3.1운동이나 뭐 항일 의병투쟁이나 이런 것들 전부 다가 근근히 우리가 지켜야 할 중요한 역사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시민들이 잘 각인하고 명심하게 대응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뭐 하나만 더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뉴스를 보면서 이 광주 상황을 보면서 막 광주 시민들이 사실은 정의에 항거하고 불의를 보지 못하는 모습은 뭐냐면 다 가지고 있는 모습이긴 한데 이것을 우리를 대신해서 권력을 준 시장, 정치인, 국회의원들이지 않습니까?
네. 네.
이 시민들에게 권력을 준 권력이 제대로 움직이는 것인지 그리고 우리가 준 세금이 제대로 쓰여지는 것인지를 보기 위해서 정치를 하는 것인데 그 정치를 잘하자고 하는 것이 민주주의였던 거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가 5.18에 또는 6월 항쟁에 촛불혁명에 촛불을 들었고 돌멩이를 들었고 철단을 맞았던 것이에요. 그 권력을 제대로 감시하고 그 세금이 제대로 쓰여진가를 확인하기 위해서. 그런데 지금은 우리가 다 같은 편이라고 이야기하니까 다 민주당 광주는 일색이고 일당이고 하니까 초록은 동색이라고 끼리끼리 너희들끼리 같은 편이다 보니까 그렇게 생각하니까 조금 잘못해도 봐주고 이렇게 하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민주주의로 정치했던 권력을 준 자들에게 권력을 그대로 감시하지 않는 문제가 생기는 것이고, 우리가 정당하게 세금을 줘서 키워냈던 국민의 일꾼들이 그 일을 제대로 하냐 못하는 것을 봐야 되는데 이렇게 하지 않는 것은 우리들의 문제인 것이죠. 그래서 부탁드리자면 우리들의 문제는 뉴스를 통해서든 뉴알못 세상을 통해서든 KCTV의 방송을 통해서든 제대로 아셔가지고 이런 것을 대응하고, 정 안 되면 소리라도 지르고 정 안 되면 연탄재로 차라겠지 않습니까?
네.
아니면 벽이라도 발로 차라겠지 않습니까? 이런 역사와 과정들이 사실은 민주주의 역사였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민주주의, 뭐 또 민주주의냐 이럴 게 아니라 경제도 잘 되고 뭘 하려면 그런 과정, 정치가 잘 돼야 하는 것처럼 그런 과정이 잘 돼야 되기 때문에 제가 오늘 또 앵그리 돼가지고,
<laughs> 저는 저희 뉴알못 세상은 끝나지만 앞으로의 앵그리문의 행보에도 앞으로 기대가 많이 됩니다.
예.
네네.
이 뉴알못 세상 하면서 광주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네.
계속해서 지역사회에서 여러 가지 지역사회를 발전시키는 또는 광주의 미래를 고민하는 한 시민으로서 역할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동안 저희 뉴알못 세상이 약 2년 안 되게 조금 방송이 됐었는데요. 그동안 다양한 지역 뉴스를 알아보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께 많이 도움이 됐었던 것 같기도 하고, 저는 기억 못하고 지나간 뉴스를 시청자분들께서 와서 그 얘기를 저한테 오히려 더 알려주시기도 하고 저도 많이 똑똑해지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조금 더 준비할 걸 하는 아쉬움도 있었기도 했고요. 또 모쪼록 뉴알못 세상을 통해 지역에 대한 관심, 뉴스에 대한 관심 놓지 않고 꾸준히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예, 어렵고 힘든 2023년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렇지만 토끼의 슬기로움과 발랄함과 지혜로움으로 희망을 가지고 예, 광주에서 2023년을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른 기회에 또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로 뉴알못 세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